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 오늘, 오늘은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저의 생각과 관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 차트 분석, 두 번째는 알트코인 불장 기간 예측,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큰 관점에서의 시나리오. 그래서 제가 큰 관점에서의 시나리오, 여기서 힌트를, 어떤 힌트를 얻었기 때문에 지금 완전히 큰 관점에서의 저의 생각과 관점, 그리고 시나리오가 조금 더 명확하게 힌트를 얻어서 정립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진짜로 이 세 번째, 이 큰 관점에서 시나리오, 이거 진짜 잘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큰 관점에서, 그러니까 저의 생각과 관점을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만의 그 시나리오를 꼭 짤 수, 어, 짤 수 있어야 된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의 생각 관점을 항상 참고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 복리라는 애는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관점을 보는구나, 이런 식으로 큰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라고 여러분들이 스탠스를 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과 관점에 동의를 한다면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시나리오를 짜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 복리 얘 또 헛소리 하네, 뭐 이상한 소리 하네 이러면 이렇게 귀담아 들으시면은 굳이 제 영상을 볼 필요 없고, 네, 뒤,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갈게요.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가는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여러분한테 말씀드렸 드렸다시피 어떤, 어떤 말 했죠? 이 고점 사십사 케이, 사십사 케이에서 내려오는 이 큰 하락이, 큰 하락이 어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빼는 어때요? 큰 하락은, 큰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다. 큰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다. 왜냐하면은, 왜냐하면은 곧, 곧 뭐가 있어요? 비트코인, 비티씨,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있잖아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곧 있는데 지금 호재거리가 많은데 굳이 가격을 내려가지고 이 호재가 어때? 호재가 묻히게 둘 필요는 없어요. 이제 곧 있으면은 일월 초에, 예? 십이월 말에서 일월 초에 뭐가 나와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오는데 여기서 악재를 터뜨려서 비트코인 가격을 악의적으로 내린다? 왜? 굳이? 그럴 필요 없죠. 그냥 개미들이 더 이 뭐야 비트코인, 비트코인 이티에프라는 호재거리로 어때요? 개미들이 달라붙게끔, 달라붙게끔 한 다음에 개미들이 어때요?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개미들이 달라붙죠. 가격 올라가죠. 그 다음에 어때요? 이 최고점에서, 최고점에서 개미 털기 하면 돼요. 굳이, 굳이 가격이 이 거의 밑바닥 이 중간쯤 왔는데 여기서 개미 털기를 하는 것보다 제가 봤을 때는 큰, 더 크게끔 자기들은 여기 있고 개미들이 어때요? 덕지덕지 붙죠? 덕지덕지 붙고 최고점에서 최고점 피날레 찍었을 때 그때도 개미들이 계속 몰릴 거 아니에요. 가격, 가격은 계속 올라가니까. 그리고 크게 한번 내렸다가, 크게 한번 내렸다가 개미 털기 하고 그 다음 비트코인 반감기 때 올려주는 이런 시나리오를 좀 그려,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비트코인 이 움직임을 봤을 때, 비트코인 움직임을 봤을 때 제가, 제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대로 지금 흘-, 흘러가지 않을까, 큰 확률로 흘러가지 않을까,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뺐는데 여기서 어때요? 이게 이 고점에서 십 퍼센트 빼고 더 크게 떨어지는 게 아닌 여기서부터 올려줄 수도 있다. 하지만 어때요? 삼십구 케이 많이 떨어져 봐야 한 삼십구 케이, 삼십구 케이까지 이 부분까지는 떨어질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이 밑으로 가는 거는 솔직히 시나리오가 시나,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상 맞지 않다. 그래서 진짜 많이 뺐을 때 한 삼십구 케이까지 내려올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큰 하락은 있지 않고 개미 털기 하고 다시 한번 크게 올려줄 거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었고, 그 다음에 올려줬을 때, 올려줬을 때 어디까지 간다? 제가 봤을 때는 사십팔 케이 부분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의미한 곳을 좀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왔거든요. 유의미한 곳을 선을 좀 그어왔는데 이십삼 년도 하락장, 예, 이거네요. 이거 여기, 여기 구간을 보시면 어때요? 여기서 지금 전에 있던 <clears throat> 저항 라인은 어때요? 여기에요. 올려줬죠. 정확히 사십오 점 팔 케이 맞고 떨어졌죠. 그리고 또 올려줬죠. 정확히 사십오 케이, 사십오 점 삼 케이 맞고 떨어졌죠. 그리고 사십팔 케이 구간까지 찍고 대폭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clears throat> 대략적으로 이 저항 라인은 어디, 어디에 포진이 돼 있어요? 정확히 사십오 케이에서 많이 올라가면 사십팔 케이 구간에 어때요? 강력한 저항 라인, 저항 라인이 작용이, 한마디로 강력한 저항 라인이 있다. 어디? 사십오 케이에서 사십팔 케이 구간에 저항 라인이 있다. 왜냐? 이 사십오 케이에서 크게 떨어진 과거 전력이 있고, 사십오 케이, 사십오 점 삼 케이에서 크게 떨어진 전력이 있고, 사십팔 케이 부분까지 도달했고, 그 다음에 폭락이 나왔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그럼 대략적으로 아, 우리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사십오 케이에서 아, 사십팔 케이 부근이 큰 강력한 저항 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coughs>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사십오 케이에서 강한 저항 라인은 어때요? 저항 라인은 사십오 케이에서 사십팔 케이 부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사십팔 케이까지는 저는 강력, 그러니까 좀 이, 이 애매하게 사십오 케이 여기보다는 사십팔 케이 구간이 영 점 육일팔 구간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어때요? 십구 년도, 그러니까 십오 년도, 십구 년도 다 어때요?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 이때 다 영 점 육일팔 구간까지는 찍어줘서 제가 봤을 때는 십오 년도도 그랬고 사, 그리고 지금 사 년 전에 십구 년도도 그랬으니까 최소 영 점 육이팔 구간까지는 비트코인이 올라와 줬으니까 사십팔 케이까지는 갈 거다. 왜? 전에 있던 역사가 말해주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사십팔 케이 부분까지 오-, 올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근거로서는 여기가 어때요? 정확히 강력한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쭉쭉쭉 올려주는 게 아니라 최소 못해도 여기서는 맞고 큰 하락, 조정은 나올 수 있다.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빼는 조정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생각과 관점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저항 라인은 사십오에서 사십팔 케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영 점 영 점 육이팔, 육이팔 라인이 어디예요? 사십팔 케이 부근이기 때문에 사십팔 케이까지는 비트코인은 갈 것이다. 예, 이게 저의 사십팔 케이까지, 사십팔 케이를 왜 강력한 저항 라인, 그리고 사십팔 케이 부분까지는 왜 오냐? 왜냐, 역사적으로 영 점 육이팔 구간까지 왔으니까. 그래서 사십팔 케이까지 비트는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잘 들어주시면 좋아요. 알트코인 불장 기간 예측을 한번 해볼게요. 알트코인 불장 기간 예측. 일단 이더리움 차트입니다. 이더리움 차트에서 보시면은 알트코인, 이더리움 차트에도 알트코인 불장이 언제 왔어요? 언제? 이번에 상반기에 왔죠. 상반기. 상반기에 어때요? 십이월 삼십일부터 사월 십육일 날 왔죠. 십이월 삼십일부터 사월 십육일 정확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고점 찍고 계속 내려왔어요. 계속. 그리고 백육 일 동안 흘러갔다. 그럼 다른 알트코인 하나 볼까요? 이더리움이 백육 일 동안 올라왔고, 그럼 다른 알트코인 대표격이 또 뭐가 있어요? 에이다가 있습니다. 에이다. 에이다 차트 한번 볼까요? 에이다 차트는 십이월 삼십일부터 어때요? 사월 십오일까지, 사월 십오일까지 고점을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계속 내려왔죠. 똑같아요. 백육 일. 비슷하죠, 이더리움이랑. 그리고 솔라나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솔라나 차트도 어때요? 솔라나 차트도 비슷한데, 솔라나 차트도 비슷한데 여기서는 어때요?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여기서 일단 고점을 찍어주고 다시 한번 내려왔지만 이 부분까지, 부분까지 다시 한번 고점 근처로 왔다. 그 구간이 백구 일 동안, 백구 일 동안, 그래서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십칠일, 백구 일 동안 솔라나 같은 경우는 올랐다가 다시 한번 눌리고 다시 한번 올라갔다. 그래서 고점, 고점 형성이 됐다. 그리고 계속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헤데라, 헤데라 차트도 한번 볼게요. 헤데라 차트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헤데라 차트는 어때요? 이 전에, 전에 한번 고점을 찍어주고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크게 이 고점까지 다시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한번 그 고점 반 정도 올라갔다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이제 차트가 무너졌죠. 헤데라 차트 같은 경우는 팔십팔 일 정도 걸렸어요. 그럼 대략적으로 평균을 내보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알트코인마다 다른데 팔십팔 일부터 팔십팔 일부터 제일 길었던 기간이 언제죠? 백육 일. 그 다음에 이때가 백, 백육 일, 백구 일. 그러면 대략적으로 백구 일 정도. 그러면은 우리는 일단 맥시멈을 좀 잡아볼게요. 그럼 맥시멈으로 쳐보면, 아, 그러면은 이번에 이더리움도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이더리움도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때요? 이더리움은 언제부터, 어, 언제 저점 찍었어요? 언제? 이때요. 이때. 이때 저점 찍었죠. 이때 저점 찍은 거를 한번 선으로 그어보면은 이때죠. 정확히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십이일 날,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십이일 날 이때 바닥이 나왔고, 여기서부터 지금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있는데 이더리움 차트 전에 있던 차트를 복귀해보면 백육 일 동안 불장이 시작됐다. 그러면은 백육 일 동안 불장이 계속, 어, 이어져 온다면 대략적으로 기간은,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이십육일 어때? 언제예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오고 일월 말쯤 된다. 일월 말, 일월 말쯤이 되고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월 말에서 최소 이월 달, 이월 달까지는 어때요? 비트코인 불장이, 한마디로 알트 불장이 이때, 알트 불장이 계속, 어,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이때는. 예. 그래서 일월 말부터 십이월 달까지는, 일월 말부터 십이월 달까지는 기간적으로 알트 불장은 어때요? 계속 진행한다. 진행한다. 왜냐? 전에 있던 그 기간, 전에 있던 기간적으로 봤을 때도 백육 일 동안 크게 올라왔고 내려왔죠. 그럼 이번에도 백육 일 동안 오를 확률이 크다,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 역사는 반복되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월, 기간적으로 봤을 때 이십사 년도 일월 이십육일 거의 어때요? 일월 말이죠. 일월 말, 일월 말. 그리고 만약에 기-, 더, 더 길게, 더 길게 흘러간다 하면은 이월 달까지는 알트 불장이 시작되지만, 제가 봤을 때 삼월 달, 삼월 달에 어때요? 폭락, 대폭락이 나올 것 같아요. 대폭락. 그냥 폭락이 아니라 대폭락이 나올 것 같아요. 삼월 달에. 왜냐? 그 힌트를 얻었습니다. 드디어 여기 코인, 코인네스에서 이, 이런 말이 나왔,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씨엠이 페드워치 연준 일월 기준 동결 가능성 팔십팔 퍼센트. 하지만 삼월 달에 금리 인하를, 인하를 할 확률이 오십육 퍼센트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 부-, 여기서 이제 한편 삼월 십구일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기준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트레이더 비중이 오십오 점 구구, 어, 오십오 점 구구 퍼센트로 나타났다. 그럼 대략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거의 삼월 달에, 삼월 달에 뭐가 있죠? 금리 인하를 보고 있어요. 금리 인하. 그러면은 대충 시나리오가 짜지지 않아요? 봐봐요. 시나리오가 짜진다. 일월 달에 뭐가 있어요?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이티에프가 있죠. 이티에프가 있어요. 가격이 올라요. 그 다음에 이월 달까지는 괜찮아. 이월 달까지도 이때는 이제 불장이 계속 이어질 수 있다. 하지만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이때, 이때 뭐가 있어요? 그러면 금리 인하 있죠. 금리 인하. 금리 인하가 있어서 이때는 오르고 이때 대폭락이 나온다. 그리고 사월 달에 뭐가 있어요? 이때는 비트코인 반감기 있죠. 반감기. 반감기가 있어서 이때부터 이제 다시 서서히 오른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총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글로 메모장으로 쓰면은, 메모장으로 쓰면은 일월 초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기대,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티에프 기대로 상승하다가, 상승하다가 알트코인 불장은 일월에서 이월까지 오고 삼월에 대폭락이 나온다. 그래서 삼월 달에 개미털기 시원하게 해주고 사월 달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되면서, 시작되면서 다시 가격이 상승한다. 이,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차트를 좀 그려보면, 그려보면 지금 어때요? 지금 많은 코인이, 코인이 어때요? 비트코인 빠지면서 많이 떨어졌죠. 비트코인, 비트코인 이런, 코인이 이런 식으로 왔다가 코인이 와서 십이월 달에 어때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좀 빠졌죠. 빠졌죠. 그리고 일월 달부터 어때요? 일월 달부터 가격이 계속 올라와요. 그래서 일월 달에서 이월 달, 일월 달에서 이월 달에 고점을 찍고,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여기서 고점을 다시 상승해주나 싶, 싶다가 이제 이월부터 삼월 넘어가는 이때부터 아마 가격이 꺾일 것 같아요. 그래서 삼월달, 삼월달에 뭐 고점을 찍는 코인도 있겠고, 아니면 삼월달부터 가격이 크게 떨어지는 코인이 있겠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못해도 이월달, 이월달에는 어, 코인을 정리를 해야 된다. 물론 이, 이 이월달에 정리해야 되는 사람 뭐가 있어요? 선물하는 사람. 예? 코인 선물하시는 분, 그리고 현물, 현물에서 이, 이제 막 진입하신 분, 현물 뒤늦게, 어, 이제 늦게, 늦게 진입. 현물을 늦게 진입하신 분. 근데 현물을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어, 언제? 시월달, 시월달에 바닥 잡으신 분, 시월달에 바닥 잡으신 분은 굳이 탈출할 필요 없다. 왜냐? 거기가 바닥이니까. 하지만 현물 지금, 지금 현물 사시는 분은, 늦게 진입하신 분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정리를 하는 게 좋다. 언제? 이월달에서 삼월달 이 구간, 이 구간에서는 어때요? 정리를 해야 된다. 정리를 해야 된다. 이월달이든 삼월달이든 코인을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왜냐? 삼월달에 이때가 만약에 금리가 있다, 금리 인하가 있다면, 금리 인하가 있다면 당연히 이때 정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 여기서는 어때요? 일월달에, 일월달에 뭐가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티에프가 있어요. 이티에프. 이티에프가 있어서 뭐예요? 십이월부터 일월달까지 가격이 올라요. 그 이월달에, 이월, 일월부터 이월달까지는 어때요? 여기서 이월달까지도 알트 불장, 알트 불장이 계속 이어질 거고, 제가 봤을 때는 삼월달에, 삼월달에 이때, 삼월달에 이때 뭐가 있어요? 대폭락이 나올 것 같아요. 대폭락. 대폭락이 나온다. 왜냐? 금리 인하, 금리 인하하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기 때문에 대폭락이 나온다. 그리고 사월달에 뭐가 있어요? 이때 반감기가 있어. 반감기. 반감기가 있어서 한마디로 개미털기하고 다시 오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못해도, 못해도 삼월달에 이때는 어때요? 코인을 정리를 해야 된다. 대폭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때 어때요? 가격이 꺾이겠죠? 꺾이겠죠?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개미털기, 개미털기. 개미털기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사월달에 크게 올라간다. 근데 역사적으로 무조건 개미털기는 있었어요. 역사적으로 무조건 개미털기가 있었다. 왜냐, 이천십오 년도도 한번 볼까요? 십오 년도도? 십오 년도도 여러분들, 어, 십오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가 언제야? 비트코인 반감기 이때요. 십오 년도도 비트코인 반감기 이때라고요. 그래서 어때? 고점 찍고 사십 퍼센트 뺐죠. 그 다음에 고점 찍고 이십 퍼센트 뺐죠. 고점 찍고 십칠 퍼센트 뺐어요. 십사 퍼센트 뺐어요. 지금 이렇게 빠진 적 있어요? 없어요. 지금까지, 지금 많이 빠져봐야 십 퍼센트 빠졌잖아요. 어때요? 이천십오 년도도 최소 어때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에서 최소 사십일 퍼센트 정도 빼는 하락은 있었다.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그러면, 그러면은 어, 십구 년도도 한번 보자. 십구 년도도 그럼 비트코인 방랑하기 전에 그런 큰 하락이 있었나 보자. 어, 가서 보자고요. 어때? 이때 이때는 블랙스완이 이제 코로나 때 코로나 때 거의 오십칠 퍼센트 뺐어요. 근데 코로나가 아니어도 코로나가 아니어도 고점에서부터 여기 어디에요? 이십 퍼센트 정도 뺐죠. 그리고 고점에서부터 십삼 퍼센트 정도 빼고 고점에서부터 십구 퍼센트 정도 뺐다고요. 비트코인 방랑하기 전에. 그럼 대략적으로 어디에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에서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 정도 뺐다. 근데 오십칠 퍼센트 정도는 이건 좀 오버잖아요. 코로나니까 블랙스완이니까 이건 없어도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에서 대략적으로 많이 빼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빼는 큰 하락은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뺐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뺐죠. 그러면 아직 이십 퍼센트 정도 빼는 이 큰 하락은 언제요? 아직 나오지 않았다. 지금 현재. 그럼 현재 차트로 가서 보자고요. 현재 차트로 가서 보면 여기서도 가격이 항상, 항상 그랬어요. 항상 이것도 패턴이 패턴인데 가격이 크게 오르죠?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뺐죠. 가격이 크게 오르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뺐죠. 그리고 마, 그리고 다시 한번 가격이 고점 찍죠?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뺐다고요. 그럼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빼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빼고 마이너스 이십이, 이십이 퍼센트 뺐잖아요. 그럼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뺐잖아요. 근데 지금 봐요. 지금. 지금 이십 퍼센트 뺀 적 있어요? 뺀 적 없어요. 지금 가격이 이십 퍼센트 정도 뺀 적이 없다고요. 예? 여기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어때요? 오 퍼센트 빠졌죠? 여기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어때요? 칠 퍼센트 빠졌죠? 여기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어때요? 십 퍼센트 뺐어요. 예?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빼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 이십, 이십 퍼센트 이상 빼는 큰 하락은 어때요? 나오지 않았다. 어? 한마, 한마디로 비트코인 방랑하기 전에, 방랑하기 전에 한마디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빼는 하락은 무조건 있어요. 무조건. 개미털기는 뭐든 무조건 나왔다. 항상 역사적으로 반복됐다. 하지만 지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빼는 어때요? 큰 하락은 나오지 않았다. 왜냐? 아직 고점이, 고점에 도달하지 않았으니까. 고점에 도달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아직 때가 아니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죠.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이때 어때? 금리 인하. 이때 뭐가 있어요? 대폭락이 나온다. 시나리오상 제 생, 생각에, 제 생각에 시나리오 개, 대폭락이 나온다. 이때가 뭐야? 개미털기, 개미털기. 개미털기 한 번 하고 가는 거예요. 그냥 가격이 올려주지 않아요. 쉽게 쉽게 가지 않아요. 절대로. 세력들은. 그리고 이때 뭐가 있어요? 방랑기, 방랑기. 방랑기 있죠? 방랑기. 이때부터 가격이 다시 올라요. 이월달에, 이월달, 그 다음에 일월달에 뭐가 있어요? 이티에프 있죠? 이티에프. 이티에프가 있으니까 비트코인 가격 오르고, 이월달에 비트코인, 알트, 알트코인 불장, 비트코인 가격 오른다고요. 그럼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언제예요? 여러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할 게 뭐예요? 이월달부터 삼월달 조심해야 돼요. 이월달부터 삼월달. 예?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월달부터 삼월달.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진짜 생각해야 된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이월달에서 삼월달 정말로 조심할 것. 언제, 언제 폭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그래서 기간적으로는 이월에서 삼월 조심할 것. 그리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사십팔 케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조심할 것. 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줄 요약하자면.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은 계속 앵무새처럼 사십팔 케이까지 갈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알트코인 불장 기간 예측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일월, 이월 달까지는 비트코인 불장이 올 수 있다. 하지만 이월 달에서 삼월 달은 삼월 달에 대폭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삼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으니까 이월에서 삼월 달을 조-, 정말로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적으로 사십팔 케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이때도 어때요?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어, 생각하는 게 저의 생각과 큰 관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의 생각과 관점을 좀 참고하셔서 어떻게 나는 지금 현재 매매를 할지, 어, 큰 관점에서 무조건 시나리오를 좀 짜보시고, 어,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이 좀 대응을 하시면 된다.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에 있던, 전에 있던 차트도 보면은 어때요? 전에 있던 차트도 어때요? 비트코인, 비트코인 반감기, 비트코인 반감기 이때잖아, 이때. 이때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고-, 저점 찍죠. 저점 찍고 여기서부터 계속 오른다고 이제. 예? 그리고 시, 이제 십오 년도 차트도 볼까요? 십오 년도 차트도? 십오 년도 차트도 어때요? 여기서부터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큰 하락이 나오죠. 저점 찍고 그냥 올라간다고요. 그러면은 지금도 똑같이 생각하시죠. 똑같이. 똑같이 생각할 수 있죠. 일단은 차트를 그려볼까요? 여기서 여기서 좀 지금 여기죠. 여기 구간에 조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 선행하다가 어디 구간에 올라가겠죠. 그럼 대략적으로 어때요? 이월 달에서 이월 달에서 삼월 달, 이월 달에서 삼월 달 구간에 고점이 형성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어때? 큰 대폭락이 나오고 비트코인 사월 달부터 가격이 다시 올라간다. 그래서 정, 전 최고점 육십구 케이까지도 갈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이십사 년도에 육십구 케이를 넘을지 이십오 년도에 육십구 케이 넘을지 그건 모르겠지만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는 어때요? 큰 하락이, 대폭락이 한번 나올 것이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빼는 큰 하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어, 생각하는 게 저희 생각과 관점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저를 맹신하기보다는 저는 항상 여러분한테 자료를, 팩트를 가져와서 말씀드리잖아요. 이천십오 년도 차트가 어떻게 됐는지, 이천십구 년도 차트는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 그럼 이천이십삼 년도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의 생각과 관점이 아, 좀 아, 참고할 만해, 비슷할 만해, 오케이 복리야, 어 괜찮았어. 그러면은 그 맹신하지 마시고요. 항상 의심하시고 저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과 관점을 정립하셔서 나만의 생각과 관점을 진짜로 정립하셔가지고 큰 시나리오를 무조건 짜시고, 그리고 그 시나리오대로 맞춰서, 어, 매매를 하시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그러면 다 즉각적으로 대응을 해서, 어, 예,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손해보는 일이, 일이 없도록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 삼월 달엔 조심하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사십팔 케이 구간은 도달했을 땐 조, 조심하다, 조심하자. 이런 게 저의 생각과 관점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고 굵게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십구 분입니다. 십구 분이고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